자, 이번 시간에는 단조성과 오목성과 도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4.8의 일계 도함수 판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함수는 구간 i에서 연속이고요. 연속이고 C가 i상에 있는 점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C를 기준으로 해서, 자, 이제 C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F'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면, 양에서 음으로 바뀌면 그러면 F는 여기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그러니까 극대값을 가지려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함수 F의 모습인데 이 점에서 극대값을 가지려면 그 전에는 어떤 점에서의 기울기가 F'이 항상 양수가 돼야 되죠. 결국 C의 이쪽 큰 쪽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때는 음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양에서 음으로 바뀐다 이거죠. C를 중심으로 해서 양이었다가 음으로 바뀌는 경우에는 그 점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C 위에서는 어떻게 되냐? 미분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C 말고 C의 전과 이후 이거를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음에서 양으로 바뀌면 F'의 부호가, 즉 극소가 되려면 다시 말해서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C가 있어요. 그때는 요 점에서의 즉 접선의 기울기를 보면 항상 이때는 F'이 음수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 더 큰 쪽에서는 이렇게 돼서 이때는 F'이 양수가 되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기죠. 그래서 C의 전과 이제 후에 따라서 이 F' 도함수의 부호가 음에서 양으로 바뀐다. 그때는 극소, 이거는 극대.
이런 걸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그림 4.10을 보시면 C의 이쪽에서는 이런 형태니까 F'이 양수죠. 그리고 이 이후에는 이렇게 되니까 F'이 음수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 경우에 대해서도 보면 이렇게 보면 F'이 음수고 요때는 F'이 요때는 양수죠. 그래서 즉 이때는 극대, 이때는 극소가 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다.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이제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예제 4.9를 보면 함수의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미분을 먼저 해봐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 정리 4.8의 내용을 적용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미분하기 위해서 요거를 먼저 미분하면 요게 나오고요. 두 번째 이쪽 뒤를 미분해야 되니까 3분의 2에 그 다음에 그 3분의 2, 1을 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 남죠. 그래서 x 곱하기 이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요 식을 통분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x equal 1이라고 하는 점에서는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x equal 1에서는 당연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을 0으로 하는 값은 즉 5분의 3이죠. 그래서 여기서 0이 돼요. 자, 그래서 f'은 이제 어떤 식이 되냐면 두 가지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 자, x의 위치가 5분의 3하고 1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점이 두 개가 이제 등장하는 거죠. 그러면 5분의 3보다 작으면 요게 분모 5분의 3의 작은 수는 0 같은 걸 대입하면 요 분자는 얼마가 되죠? 3. 그러니까 플러스, 분모는 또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가 돼요. F'의 이제 그 부호예요.
부호의 변화를 이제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보다 5분의 3보다 크고 1하고 1보다 작은 거를 보면 이때는 분자가 음수가 되고 분모는 양수죠. 그래서 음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1보다 크면 2 같은 걸 대입하면 여기 10이니까 음수, 요것도 음수죠. 그래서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음수일 때는 함수가 증가함수잖아요. 이렇게 증가. 그러니까 함수의 모습은 증가했다가 이때는 감소했다가 이때는 다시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여기가 극대가 되고 이게 극소의 모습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즉 우리는 요 5분의 3이라고 하는 점에서는 극대값을 갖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x equal 1에서는 극소값을 갖는 거죠. 그래서 f equal 1을 대입해 보면 이제 0이 되죠. 그래서 f에 2를 대입하면 2를 대입해 보면 이제 0이 되죠. 그 다음에 f에 5분의 3을 대입해 보면 5분의 3에 5분의 2에 3분의 2승 이렇게 이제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극소값, 요거는 극대값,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제 4.10번을 이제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라 하는 문제예요. 이제 그래프를 그려달라. 어떻게 그릴 것이냐. 다음과 같은 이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걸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 앞에 거를 미분하면 2배의 x-1에 그 다음에 요 뒷부분 따라오고요. 그 다음 앞에 거 곱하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인수분해 이걸 다 정리 이렇게 여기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x 문제점이 1, 1, 2, 3이 되죠. 왜냐면 이걸 0으로 하는 값이니까. 그래서 f'의 값은 요 점에서는 정점이 되니까 이게 다 정점이 되는 거예요. 그죠? 정점.
그래서 0이 돼요. 자, 우리는 중요한 게 뭐냐면 요 1, 2, 3의 전과 후의 비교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1보다 작으면 0이라는 숫자를 하나 구체적으로 대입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전체가 마이너스가 되죠. 그 다음에 1하고 2 사이에 있는 값을 생각, 1보다 크니까 요건 양수, 그 다음에 요거는 2보다 작으니까 음수, 요건 다시 또 음수 되니까 양수가 되죠. 다시 2하고 3 사이에 있으면 2.5쯤 넣으면은 양수, 양수, 음수 되죠. 그래서 음수가 되고요. 그럼 3보다 크면 항상 양수가 되죠. 그래서 함수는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마이너스니까 감소하는 함수고요. 또 플러스니까 증가하고요. 다시 요거는 감소하고 다시 증가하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때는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극소가 되고요. 요것도 극소가 되죠. 요거는 증가하고 감소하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의 값을 요 f의 대신에 f에 이제 2를 넣으면 극소값을 먼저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원래 아까 함수가 2를 넣으면 여기에서 0이 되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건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f의 3도 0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에서, 그죠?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1, 1, 2라고 여긴 1 되고 여기는 플러스 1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2 돼요. 그래서 f의 2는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극소값은 여기서는 0, 여기서도 0, 여기의 극대값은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요 정보를 모아서 하면은 여기 되고 요런 식으로 이제 증가하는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는 0을 넣으면은 3이 9가 되죠. 9. 그래서 9니까 실은 여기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9라는 점을 지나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실은 계속 증가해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긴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 정리 4.9는 이제 이계 도함수로 이제 극대 극소 값을 판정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일단 정점을 이제 생각하는 거죠. 정점. 그래서 그 점에서 정점에서 이계 편도 함수가 음수면 극대값이 되고 이계 편도 함수가 양수면 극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극대값이 되려면 이렇게 생겨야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요 점이 이제 C인데 여기서 F 두 번 미분한 것이 음수가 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극대니까, 극소니까 요거는 F 미분했을 때 0보다 커야 돼요. 그런 것이 이제 다릅니다. 그래서 이건 극대, 극소 그거를 이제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 요것이 정점이고 이렇게 되면 위 정리를 적용할 수 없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 경우 이것은 극대값, 극소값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를 들면 fx가 예를 들어서 x의 뭐 한 4승쯤 생각해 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f prime x 해주면 4x의 이제 3승, f 두 번 미분하면 이게 어떻게 돼요? 12x의 제곱. 그래서 0이 0일 때 f prime의 0은 f 두 번의 0이 되고 이렇게 되죠. 그렇지만 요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극소점이 돼요. 극소점이. 그런데 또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를 붙이면 여전히 같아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고 여전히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때는 또 극대가 돼요. 이렇게 돼서 극대가 돼요. 그래서 또 극대값, 극소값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아까도 말한 것처럼 f prime x가 x의 3승인 경우는 똑같이 f 아니 f 미안. 요 경우에는 f prime x가 3x의 제곱이죠. F double x 하면은 6x가 돼요. 그래서 똑같이 f의 prime 0은 double의 0도 다 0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생겼냐면 그래프가 잘 알다시피 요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 점이 바로 에이, 참 이거 왜 이래. 요 점이 극대도 아니고 극소도 아닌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상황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함수 예제 4.12를 보면 이런 함수의 극값을 이계 도함수의 판정법을 사용해서 이제 구해봐라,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미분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미분을 해서 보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일계 도함수 이렇게 되고요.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렇게 얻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0, 그 f prime이 요걸 0이라고 놓고 풀면 x equal 0하고 또 x equal 3이 나오죠. 두 개가 나오거든요, 정점이. 그래서 우리는 두 번 미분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0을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음수가 마이너스 18 나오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극 0보다 작으니까 극대가 되죠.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플러스 18이니까 이때는 극소점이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건 극소가 되고 하나는 극대. 그래서 f의 0이 극대값, 즉 얼마냐면 0을 넣으면 아까 5가 되죠. 5. 그래서 5가 나오고 F3을 넣으면 마이너스 22. 그래서 이거는 극대값, 이건 극소값. 이런 식으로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 연습 문제 4.3에서 해볼 만한 것이 1, 2, 4번. 그래서 1번, 2번, 4번. 그 다음에 큰 2번에선 1번하고 2번 요걸 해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한번 여러분들이 요 5번 같은 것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5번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계 도함수 판정법을 쓰는 거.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계 도함수 판정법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그 어떤 걸 쓰면 되냐면 요거 정리 4.8. 그래서 정리 4.8 또는 우리가 예제 4.9 또는 4.10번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을 풀 때는 정리 4.9, 그러니까 요 정리를 써서 풀고 예제 4.11을 사용해서 요걸 사용해서 푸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식, 요거는 예제 4.11, 요거는 예제 4.9, 4.10 이걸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잘 관찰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런 것은 어떻게 풀면 되는지 한번 고려를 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요 5번을 풀 수 있으면 여러분이 요 절의 내용을 이해했다라고 간주할 수 있는 겁니다. 자, 5번 문제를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다고 가정을 하고 힌트를 한번 줄까 싶어요. 이거는 지금 x equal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을 갖고 x equal 마이너스 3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이랬거든요. 자, 그리고 이게 주어진 함수가 다항식 형태예요. 그러면 일단 미분을 해보면 이것은 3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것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f의 prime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해도 0이 되고 f prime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도 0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즉 요걸 인수분해 했을 때 어떤 형태냐면 3배의 x 더하기 1, x 더하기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0이라고 놓고 풀면 즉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이라는 게 얻어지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요 식을 전개했을 때 계수를 비교하면 a하고 b를 바로 구할 수 있죠. 그게 이제 그 하나의 방법입니다. 엄밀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뭐 그래프를 그려서 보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이 있고 마이너스 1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극소값을 가지려면 항상 그러니까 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f prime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러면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갔다가 다시 플러스로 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f prime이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증가했다가 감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극대가 되고 이때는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가 되니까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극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얘기가 이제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것이 동일하다. 즉 그때 전개시켰을 때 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던 전개시켜 그 x의 계수하고 상수의 계수를 비교하면 a하고 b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이상으로 4.3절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